5월 5일 오후 8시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는 제61회 백상예술대상이 개최되었는데요. 지난해와 올해 상반기 방송 TV 영화 연극 부문에서 최고의 작품, 배우에게 수상을 하는 자리입니다. 이날 진행은 방송인 신동엽, 배우 겸 가수 수지, 배우 박보검이 맡았습니다. 세 사람은 지난 2018년부터 올해까지 꾸준히 호흡을 맞춰오고 있습니다. 신동엽은 올해로 무려 1첫 번째 백상 MC 마이크를 잡았으며 수지 역시 백상 MC 10주년이었습니다. 행사는 4시간에 걸쳐 진행되었는데 최고상인 방송 부문과 영화 부문 대상으로 각각 흑백 요리사 요리 계급전쟁, 하얼빈의 홍경표 촬영감독이 선정되었습니다. 흑백 요리사 김학민 PD는 한국 제작진 능력이 전 세계적으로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한다라며 모든 걸 불태웠던 셰프들 감사드린다. 나영석 선배가 대상을 받는 걸 백스테이지에서 봤었는데 오늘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 같다. 정말 수많은 스태프들 없었더라면 이 상은 없었을 것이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방송 부문 최우수 연기상엔 주지훈과 김태리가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주지훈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여실히 느끼고 있다. 너가 나와서 대표로 인사해라 라는 느낌이다. 재밌는 소통할 수 있는 작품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다라고 파이팅 넘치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김태리는 오롯이 담기지 못했을 진안면과 암의 시기를 지나 지금도 그 자리에서 우리의 것을 선생님들 존경하고 감사드린다. 큰 상을 받기에 부족한 점이 가슴에 남아 부끄러운데 타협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그럼에도 부족했던 부분을 낭만이라고 생각해보는 건 다음을 더 잘해내고 싶은 마음인 것 같다. 원동력 삼아서 나아갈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영화 부문에서는 조정석과 전도연이 수상자로 호명됐었습니다. 조정석은 기대 안 했다. 개인적으로는 이 작품이 도전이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 무모한 도전은 아닐까 생각했었다라며 계속 믿음 갖고 모든 분들과 작업했었는데 그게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걸 인정받는 기분이라 너무 감사하다라며 관객들께 감사하다라며 계속 도전하는 배우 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전도연은 일이 많이 없을 때 만나서 만든 일이다. 감독님이 전도연의 새로운 얼굴을 찾는 게 목표라고 했다. 그게 빛을 발한 것 같아 감사드린다. 모든 순간 함께한 스태프들 감사하다. 무엇보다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다. 좋은 작품으로 극장에서 만날 날 고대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TV에는 드라마는 작품상을 수상했으며 배우진은 학시 최대훈, 염혜란이 각 남녀조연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최대훈은 몰래카메라 같다.
너무 귀하고 영광스러운 상을 마련해주신 주최 측에 감사드리다. 가장 좋은 어린이날 선물이 될 것 같다. 이 상 받으려고 살면서 상을 못 받았나 보다. 제작진으로부터 연락 왔을 때 짜릿함, 잘 해내갈 수 있을까 염려, 걱정, 행복, 잊지 못할 여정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에 이 일을 시작했다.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위로를 받아서 자꾸 눈물이 난다. 위로를 받게 돼서 너무 영광이다. 앞으로 더 여러분들 위로하며 살도록 하겠다. 남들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따지는 게 아니라 배우로서 본분 생각하며 행복한 영향이 있는 배우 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끝으로 최대훈은 각박한 세상 속 힘들 때 외치시라, 학시 라고 말해 웃음을 남겼습니다. 영화 부문 남자조연상에는 배우 유재명이 수상했는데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를 참 좋아한다. 이 역을 잘 해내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촬영 순간이 다가올 때마다 불안감이 찾아왔다. 그럴 때마다 감독님께서 나도 이 영화를 잘 만들지 불안하다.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고 말해주셨다. 그 용기와 위로, 사람 좋은 미소를 좋아한다. 저희는 행복한 현장이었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형제 같았던 선균이와 정석이와 모든 스태프들, 배우들과 장흥의 밤에서 술잔을 나누며 웃으며 부둥켜 안았던 그날 밤을 잊지 못한다. 먼저 세상을 떠난 친구를 그리워하며 같이 영화한 분들을 추억하며 행복한 밤이 될 것 같다라고 소감을 남겼습니다. 인기상은 선재 업고 튀어 TVN로 신드롬을 이끈 배우 변우석과 김혜은이 수상했습니다. 변우석은 바쁜 일상 속 팬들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라며 위로가 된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다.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는 배우 될 수 있게 노력하겠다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김혜윤은 팬들 사랑만큼 무거운 상을 받게 된 것 같다. 팬들 앞으로 오래 봤으면 좋겠다. 열심히 노력하는 배우 되겠다라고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무엇보다 이날 시상식에서 회자가 된 건 박찬욱 감독의 소감이었습니다. 시상대에 오른 박 감독은 현재 우리나라 정치 상황을 보며 전난 생각을 자주 했다. 큰 공통점이 있다고 본다. 용감하고 현명한 국민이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한다는 그런 점이 공통점이지 않나 싶다. 위대한 국민 수준에 어울리는 리더를 뽑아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다며 극중 차승원 씨의 못되고 못난 선조, 그런 사람 말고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아는 사람을 뽑아야 할 것 같다라고 소신을 남겼습니다. 이 밖에 추영우와 채원빈이 방송부문 남녀신 인상을, 정성일, 노윤서가 영화부문 남녀신 인상을 수상했고 신동엽과 이수지가 남녀 예능 인상을 수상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전했습니다.
백상예술대상은 1965년 한국 대중문화예술의 발전과 예술인의 사기 진작을 위해 제정한 시상식으로 1년간 방영 또는 상영한 TV, 영화, 연극 부문 제작진, 출연자들에게 시상하는 종합예술상으로 올해 백상예술대상의 주제는 향해, 항해다. 한국을 넘어 세계를 향해 나아가는 대중문화예술의 발전과 항해의 여정을 백상예술대상이 응원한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수상한 배우와 작품들에게 축하 인사를 전합니다. 이상 백상예술대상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글을 작성하는 작성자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